안녕하세요. 제넷입니다. 한 번쯤은 무대 위에 화려한 조명에 둘러싸여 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무대 조명 관련 표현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y tuned! Turn the lights on. Turn on the lights. 이외에 무대에서는 조명을 밝게 비춰주세요. 조명을 비춰주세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Bring up the lights. 조명을 밝게 비춰주세요. 조명을 켜주세요. 이런 표현법인데요. 그럼 관객석에 조명을 비춰달라는 표현법은 어떻게 할까요? Bring up the house lights. 하우스가 관객석을 뜻하는데요. 공연업계 전문가분들은 하우스라는 용어에 익숙하십니다. 그래서 하우스 조명 켜주세요. 이런 용어를 현장에서 많이 들으실 겁니다. Bring up the house lights. Bring up the lights. 공연 시작 전 Raise the curtain. 막이 오르고 Bring up the lights. 조명이 들어옵니다. 예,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Bring up the lights. Bring up the lights. 예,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표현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